세야.
뚜스르르님 별풍선 3만 개 감사합니다.
와, 이거야. <laughs> 그렇죠, 르르.
별풍선 3만 개 감사합니다.
와, 르르 형님이 또 사망해. 아, 또 르르 형님이 또 사망해. 자, 일단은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내 모든 걸 주고 싶어.
<laughs> 자, 일단 그래도 오셨으니까 프로필을 또 따보도록 하는데, 자, BJ명은 LONA 이거 맞죠?
네. 네.
아니, 로나라는 이름은 설마 펜트하우스의 베로나는 아니겠죠? 에이, 설마.
그건 아닌데 코로나에서 나왔어요.
그러지 마. 병이에요?
아니 그때 시작을 해가지고 그냥 로나 이름 이뻐가지고 따왔어요.
로나만 봤을 때는 이뻐.
네.
나이는?
22살이요.
아, 더 어리다. 애기네.
빵빵년생이에요.
22살이면 나랑 11살 차이네.
저 2땡이고 세연이 3땡이에요.
자, 키는?
키는 155cm.
<laughs> 일어나 맞아. BJ 전에 직업은 뭐예요?
전 대학생이에요.
BJ가 된 계기는 뭡니까?
심심해서.
근데 했는데 잘 된 거야, 첫날부터?
첫날에 그 333개가 터졌어요.
어? 개꿀인데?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근데 사람들이 계속 어차피 다음날에 안 나타날 건데 막 이렇게 막 좀 자극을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된 거예요?
내일이면 너는 없을 거다 이렇게 계속 자극을 줘가지고 내일 당장 켰어요. 다음 날도 키고.
그때부터 이제 쭉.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다 아는 거라서.
아, 마음의 큰 이가 되고 싶은
이가 되고 싶은.
애기요. <laughs> 아, 저 진짜 솔직하기 때문에 좀 불안해서 소리나. 저 역캠은 아니니까요, 여러분. <laughs> 저 되게 솔직한 사람이에요.
응. 자, 자신의 매력.
귀여워.
자, 주량.
두 병.
소맥은 몇 잔까지?
소맥은 쉬어본 적이 없어요.
주사가 어떻게 돼요?
주사는 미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건 방송감 좋은 거야.
그래요?
이상형! 이거 말 잘해야 돼.
이상형이요? 저는 절 잘 웃겨주는 사람이에요.
별풍선으로?
<laughs> 아니야.
별풍선으로 웃겨주는 르르 오빠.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나이는 위아래로 몇 살?
아래는 별로고요. 위로는 한 10살?
르르 오빠 딱 커트라인인가?
아니, 아니요.
르르 형 나보다 형인 것 같던데?
15살.
거짓말 20살까지잖아.
아니.
은비니까 노래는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노래 첫 번째 곡 어떤 걸로 가실래요?
아라리.
아라리.
그리도 참 서리 같은 맘 어찌 품었나. 너는 하오에 부는 바람만큼 온화했는데 우는 날 떼놓고 걸음 어찌 걸었나. 하염없이 비 내릴 때 너도 억수처럼 울었나. 떠나가소 아주 가소 지금보다 더 멀리 가소. 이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도 품음이라. 나를 두고 가신 님 천리 만리 더 멀리 가소. 발병일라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행복하소.
좋아 좋아. 와, 진짜 잘한다. 노래 부를 때 눈빛 바뀌는 게 소름이네. 떨지 말고.
연무처럼 흩어지는 맘 어찌 붙잡나. 너는 그믐에 피는 손톱달처럼 머무는데 기어이 돌아서는 널 어찌 탓할까. 너는 아무도 몰래 받을 벌을 다 받았는데 떠나가소 아주 가소 지금보다 더 멀리 가소. 이내 이런 기다림은 헛된 희망도 품음이라. 나를 두고 가신 님 천리 만리 더 멀리 가소. 발병일라 나지 말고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언약과 증표 가련한 맹세여 다시 없을 사랑.
마침표 없는 문장을 가득히 눌러안고 안으로 외치는 말 가지 마소 가지 마소 나를 버리고 가지 마소. 이내 이런 기다림은 멀리 멀리 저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두고 가신 님 심리도 못 가 발병나소. 아라리요 아라리야 끝내 떨치고 가신 니마 돌아보소. 간밤의 꿈 꿈결인 듯 전부 다 잊고 행복하소. 나를 두고 가신 니마 누구보다 더 행복하소 행복하소.
진짜 잘하는데?
어른이 많죠, 근데.
어른으로 갑시다.
고단한 하루 끝에 떨구는 눈물 난 어디를 향해 가는 걸까. 아플 만큼 아팠다 생각했는데 아직도 한참 남은 건가 봐. 이 넓은 세상에 혼자인 것처럼 아무도 내 맘을 보려 하지 않고 아무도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갤 것 같지 않던 짙은 나의 어둠은 나를 버리며 모두 갤 거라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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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웃는 사람들 틈에 이방인처럼 혼자만 모든 걸 잃은 표정, 정신없이 한참을 뛰었던 걸까. 이제는 너무 멀어진 꿈들, 이 오랜 슬픔이 그치기는 할까. 언젠가 한 번쯤 따스한 햇살이 내릴까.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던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되죠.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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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나는 내가 되고 별은 영원히 빛나고 잠들지 않는 꿈을 꾸고 있어. 바보 같은 나는 내가 될 수 없단 걸 눈을 뜨고야 그걸 알게 되죠. Oh, oh, oh. 어떤 날 어떤 시간 어떤 곳에서 나의 작은 세상은 웃어줄까. 감사합니다.
와, 진짜 잘한다.
S스르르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우와!
진짜 잘 먹네.
나 지금
오늘 뭐 작정하신 것 같은데? 아, 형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엄마.
어?
열혈 했어, 내 방에?
아, 진짜로? 아, 진짜? 진짜?
내 방 열혈 얼마 만에 바뀌는 거지?
16. 미친 거 아니야?
와, 16등이라고?